네. 지금 이제 삼월 모의고사 대비 공통수학원 사 점 기출문제 일단은 쭉 해결하고 있었고 총 스물네 문제 중에서 홀수원 그중에서 일, 삼, 오, 칠, 구, 십일 번 문제 지금 이십 분 동안 우리 풀어봤습니다. 자, 답 확인하도록 할게요. 자, 일 번에 삼 번, 그 다음 삼 번에 이십사, 그 다음 오 번에 이 번, 다음 칠 번에 오 번, 다음 구 번에 이 번, 다음 십일 번에 오 번입니다. 이차 함수 문제. 자, 일, 삼, 오, 칠, 구, 십일 번 중에서 잘 모르겠어요 하는 문제 쭉 불러주세요.
일 번, 삼 번,
일 번 더, 일 번, 삼 번 더.
오 번이랑 칠 번에 그 니은 디귿이요.
뒤에. 네. 네. 오 번이랑 칠 번에 니은 디귿 더.
뒤에 거는 못 풀었어요.
네. 그렇군요. 자, 일단 여기까지 그러면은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삼, 오, 칠, 칠 번 전체 풀이해 보도록 하죠. 네. 먼저 일 번입니다. 잘 보시면은 직각삼각형이 지금 주어져 있잖아. 이천이십사 년 삼월 교육청 기출문제라고 하네요. 여기에서 직각삼각형 A, B, C가 주어지게 되는데 여기가 직각인 상태. 자, 여기에서 음, 정사각형 피큐알에스가 들어가도록 그려지겠습니다. 그러면 순서대로 여기가 P, Q, R, S가 될 거고요. 자, 그때 요 길이가 X, 요 길이는 Y로 주어진다. 자, 문제에서 선분 피큐의 길이가 칠분의 이 루트 십일 때 x세제곱 빼기 y세제곱을 구하여라 라는 것이 문제가 되겠습니다. 더군다나 요 길이가 지금 루트 십이다 라는 게 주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따라서 구하라고 하는 것만 보았을 때도 마찬가지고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의 길이가 주어져 있기 때문에 첫 번째 조건으로는 당연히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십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아, 이 문제는 곱셈 공식 문제겠구나 라는 것을 먼저 캐치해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여기에서 나머지 이제 조건을 또 어떻게 알아낼 수 있느냐 하면은 바로 요 길이가 지금 일단 좀 복잡하기 때문에 편의상 K라고 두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그럼 여기도 똑같이 편의상 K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것이고요. 여기도 당연히 K가 되겠습니다. 정사각형이니까 내변의 길이가 모두 다 똑같다라는 것을 얻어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이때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 대하여서 여기가 직각일 때 여기를 내가 동그라미, 여기를 X라고 둔다면 직각이기 때문에 X, 직각이기 때문에 동그라미, 여기가 X, 직각이라서 동그라미, 직각. 이렇게 일단은 닮음의 삼각형이 총 네 개가 있다. 한 개, 두 개, 세 개, 그리고 전체까지 하여서 총 네 개의 삼각형이 서로 닮음이다라는 것을 얻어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를 잘 이용하시면은 아무래도 X와 Y에 대한 관계식 하나를 더 얻어내실 수 있지 않을까. 됐나요? 자, 그러면은 네, 마찬가지로 이때가 똑같이 K다라고 했기 때문에 첫 번째로는 음, 조금 애매하긴 하겠다. 네, 요 삼각형과 전체 삼각형, 즉 삼각형 에이비씨와 에이비씨 직각 동그라미 X, 직각 동그라미 X, 큐비피가 닮음이다라는 사실을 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에이비씨에서는 지금 보시다시피 요 길이를 자, 여기 X 대 Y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X 대 Y는 그럼 요 삼각형에서는 요만큼 길이 비큐 대 K다. K 같은 경우는 일단은 지금 칠분의 이 루트 십으로 바로 써보겠습니다. 칠분의 이 루트 십이다. 이렇게 일단 나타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치요? 그 다음에 또 아, 잠깐만, 루트 십이다라는 걸 이용을 X 대 Y, 비큐 대 칠분의 루트 십. 문제도 주어져 있는 게 잠깐만 볼게요. 칠, 이, 피큐. 아, 네. 요거를 보기 앞서가지고 네, 먼저 알아낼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쏘리. 어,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에이비씨랑 에이피에스부터 보도록 할게요. 일단 빗변의 길이, 요 길이는 지금 루트 십이고 요 길이는 칠분의 이 루트 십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일 대 칠분의 이, 다시 말해서 닮은 비가 칠 대 이가 된다는 사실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루트 십과 칠분의 루트 십이기 때문에 닮은 비 자체가 칠 대 이가 된다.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여기도 결국에는 칠분의 이엑스, 요 길이 칠분의 이와이라고 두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남은 길이가 여기는 칠분의 오엑스, 요 길이는 칠분의 오와이라고 두실 수가 있겠네요. 됐나요?
네, 그러고 난 다음에 삼각형 아까 했던 것처럼 A, B, C와 삼각형 큐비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작은 삼각형에서 보았을 때는 여기 짧은 변과 빗변을 우리가 나타낼 수 있으므로 큰 삼각형에서도 짧은 변과 빗변 y 대 루트 십은 y 대 루트 십은 마찬가지 짧은 변 대 빗변 하면은 칠분의 이 루트 십 대 칠분의 오엑스가 된다라는 것을 알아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때 외항의 곱은 칠분의 오 엑스와이, 칠분의 오 엑스와이가 될 거고 외항의 곱은 칠분의 이십 되겠네요. 따라서 엑스와이는 사다라는 것을 알아낼 수 있겠습니다. 동그라미 이 번. 네. 자, 그러면 곱셈 공식을 이용하여서 웬만한 것들을 싹 다 알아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세제곱 빼기 세제곱이야. x세제곱 빼기 y세제곱의 경우에는 x 빼기 y의 세제곱에다가 플러스 삼 엑스와이의 x 빼기 y가 필요합니다. x 곱하기 y는 이미 알고 있으므로 우리의 목표는 누구? x 빼기 y를 알아내는 것이 목적이 되겠다. x 빼기 y를 알아내러 가보도록 합시다. 어떻게 하면 되겠노? 그러면은 x 빼기 y의 제곱을 대신하여 구하실 수가 있겠네. 얘는 x제곱 더하기 y제곱 빼기 이엑스와이라 할 수 있으므로 십에다가 빼기 팔 이어서 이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x 빼기 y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 x가 더 크다라고 하였으므로 양의 제곱근인 플러스 루트 이만 가능하겠습니다. 따라서 요 내용을 이제 여기다가 마저 대입시켜 주시면은 최종 결과 루트 이의 세제곱이기 때문에 이 루트 이에다가 플러스 삼, 사, 십이에다가 루트 이. 따라서 최종 결과 십사 루트 이 이렇게 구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문제 초반에 곱셈 공식 문제구나라는 것을 일단 캐치해내는 것이 중요하고, 이를 통하여서 닮음이 삼각형 닮음비를 적절하게 활용하여서 x 곱하기 y 구하신 다음에 변형 이용하여서 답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삼 번 가보도록 할게요.
삼 번 문제 가 조건에 의하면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서 이 피엑스 플러스 큐엑스는 영입니다. 따라서 얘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다름 아닌 항등식이어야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큐엑스는 으로 고쳐주시면은 마이너스 이 피엑스 이렇게 일단은 바꿔치기 할 수가 있다라는 거. 그렇다면 이를 통하여서 나 조건 px, qx의 경우는 사실상 마이너스 두 배의 px의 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qx 자리에 이 친구를 대입하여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 그 결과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로 나누어 떨어진다라고 하였기 때문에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인수분해하면 x 빼기 일, x 빼기 이로 나누었을 때 몫이 일단은 qx는 쓰였기 때문에 편의상 에이엑스라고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영이 된다. 즉, 이 친구를 인수로 가진다라는 사실을 얻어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px의 제곱의 경우에는 마이너스 이로 나누어 주자면 x 빼기 일, x 빼기 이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엑스 요런 형태로 나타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치요? 자, 그래서 피엑스가 문제에서 이 차 다항식이라고 했어. 이 차 다항식을 제곱한 결과 인수분해했을 때 요렇게 나온다라고 하였기 때문에 px 자체도 각각 엑스 마이너스 일이랑 엑스 마이너스 이는 일단은 무조건 인수로 가진다라는 사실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고차의 계수는 얼마인지 모르기 때문에 a라고 잡으실 수가 있다. 그러면은 피엑스를 제곱을 해버리면 a제곱에다가 x 빼기 일, x 빼기 이 각각 제곱 제곱이 된다라는 것을 알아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여기에서 이 부분이 의미하는 것이 피엑스의 제곱 중에서 x 빼기 일과 x 빼기 일을 하나씩 제외하고 난 a제곱 곱하기 x 빼기 일, x 빼기 이와 일치한다라는 것을 알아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a를 일단 우리가 알아내셔야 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문제에 주어져 있는 피영이 마이너스 사다라는 걸 써보도록 할게요. 피영의 경우에는 이에이가 되겠습니다. 그 결과가 마이너스 사더라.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이가 된다. 그럼 여기는 바로 사다라고 붙여버리실 수가 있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렇다면 문제에서 큐 사를 구하여라. 여기로 가보도록 할게요. 큐 사의 경우에는 마이너스 두 배 피엑스야. 피엑스는 a가 일단 마이너스 이다라는 걸 알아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사 x 빼기 일, x 빼기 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마이너스 이에다가 여기에 마이너스 이까지 곱하여서 플러스 사, x 빼기 일, x 빼기 이가 되겠네요. 따라서 그 결과 큐 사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하였기 때문에 일단 큐엑스 그대로 써주시고 큐 사는 삼, 이, 육, 사, 이십사 이렇게 구할 수 있겠다. 자, 그럼 오 번. 그래서 뭐 에이엑스 정체까지는 정확하게 몰라도 사실 풀 수 있긴 있었네요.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자, 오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문제를 쭉 읽었을 때 반복되고 있는 녀석이 바로 x제곱 빼기 x가 굉장히 많이 등장을 하고 있다. large x를 일단 치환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결과 large x 곱하기 x 플러스 삼 더하기 케이엑스 더하기 팔은 x 플러스 a, x 플러스 b의 곱으로 나타내실 수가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따라서 좌변 결과 x제곱에다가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케이엑스이기 때문에 플러스 k 플러스 삼 엑스 더하기 상수항 팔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그 결과가 두 자연수 에이비 이용하여서 large x 플러스 a, large x 플러스 b로 인수분해가 된다라고 하였기 때문에 그럼 실질적으로 팔을 두 자연수의 곱으로 나타내는 방법을 잘 이해를 하시면 k 값들을 싹 다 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떻게 되겠노? 팔의 경우에는 일 곱하기 팔로 나타내실 수도 있고 이 곱하기 사로 나타내실 수도 있겠습니다. 사 곱하기 이랑 팔 곱하기 이랑 어차피 그 결과 똑같이 나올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일, 팔 그리고 이, 사로 나타내자. 그러면은 그때 여기 x의 계수의 경우에는 각각 일 더하기 팔이 되어가지고 구가 될 것이고 이 더하기 사라서 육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k 플러스 삼의 값 자체가 구 또는 육이 된다는 얘기이므로 k의 값은 육 또는 삼이다 라는 것을 알아낼 수 있겠습니다. 합하면 구가 나오겠네요. 되셨나요? 네, 자, 다음 칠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심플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 지금 z 제곱 빼기 z가 실수이기 때문에 당연히 실수의 켤레 복소수 또한 실수다. 따라서 기역은 옳다라는 거 쉽게 보시면 되고, 자, 그래서 얘가 실수이기 위한 조건을 찾아보자. 뭐 복소수의 연산 이용하셔가지고요. 따라서 a 플러스 비아이의 제곱 빼기 a 플러스 bi 이렇게 들어갈 것이고요. 그 결과 앞에 것은 a제곱 빼기 b제곱 플러스 이에이비아이가 나올 것이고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비아이가 될 겁니다. 따라서 실수 부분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허수 부분은 이에이비 마이너스 b이기 때문에 이에이 마이너스 일비아이 요렇게 두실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실수가 되기 위해서는 누가? 얘가 영이어야 한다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자, 문제에서 A와 B는 영이 아니다라고 했기 때문에 일단 B는 영이 아니야. 따라서 이에이 마이너스 일이 영이어야 하고 A는 이분의 일이다라는 사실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Z는 이분의 일 플러스 비아이라 나타내실 수가 있다. 그럼 당연히 Z바의 경우에는 이분의 일 마이너스 비아이가 될 것이고, 니은 Z 플러스 Z바를 하시면은 보시다시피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만 남아서 일, 니은 옳은 설명이 되겠습니다. 다음 디귿.
제트제트 바를 마찬가지로 곱하기를 지금부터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누구? 얘랑 얘랑 곱하여라 이기 때문에 합차 공식에 의하여서 이분의 일의 제곱 빼기 b제곱 i제곱이기 때문에 플러스 b제곱으로 나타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쵸? 자, 여기에서 b가 영이 아니다라고 했기 때문에 b제곱은 영보다 크다. 따라서 사분의 일 플러스 b제곱은 사분의 일보다 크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즉, 요 녀석이 사분의 일 초과다, 제트제트바가 사분의 일보다 크다 또한 옳은 설명이 되시겠네요. 다 옳은 것은 기역, 니은, 디귿까지가 되겠습니다. 시간이 조금 부족한가요? 맞죠? 네. 그러면 일단 이 라운드는 네 문제만 일단은 먼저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은 십오 분, 네 문제에 십오 분입니다. 십삼 번, 십오 번, 십칠 번, 십구 번까지만 일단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뒤에는 경우의 수 행렬이라 가지고 오히려 더 짧게 걸릴 수 있긴 있는데 이렇게 네 문제 십육 분, 사 분 한 문제다 해볼게요.